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 상천입니다. 오늘은 어, 제 지인한테 아버님이 타실 차량으로 포터투 더블캡에서 오토매틱, 오토매틱을 찾으시는데 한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의 시세의 차량을 찾는다고 하셨고요. 포터투 더블캡에 오토에 흰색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 천에서 천이백 정도 예상을 하신다고 해서 지금 현재 수원 지역의 딜러 전산 금액의 시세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겸 영상을 틀게 됐고요. 이렇게 한 대 한 대 찾아가는 과정에서 중고차를 인터넷에서 검색하실 때 어떤 점을 유의해서 보시면 되고 어떤 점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되는지 저희가 보는 방식으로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 슬기로운 딜러 생활 사이트고요. 밑에 보이시는 더블유 더블유 점 한글로 슬기로운 딜러 생활 닷컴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고요. 포터투니까 국산차겠죠. 국산차에 들어가서 현대 예, 쭉 내려보시면 포터가 있을 거예요. 포터, 포터투고 씨알디아이 더블캡 기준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초장축, 장축은 뭐 굳이 나누지 않겠습니다. 여기에 오토로 보신다고 했고 대략 천에서 천이백이면은 한 십칠 년식 이후로 보면 적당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보고, 색상은 우선은 흰색을 보신다고 했는데 청색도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면서 차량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백오십육 대 정도가 뜨는데요. 주행거리를 한 십이만? 십이만 정도까지만 네, 필터링을 해서 볼게요. 그러면 팔십사 대가 상황이 뜨고요. 가격을 이렇게 낮은 가격부터 보게 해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육 년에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구백육십만 원. 가격이 이 차량이 가장 싸게 나온 차량인데 우선 이 차량은 찾으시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타겟은 안 들어오지만 이 차량의 시세를 보면 다른 차량의 시세를 볼 때도 도움이 되겠죠. 어, 십일만 사천에 요즘은 이제 오토로 올려놨는데 수동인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오토로 먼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요. 성능 기록부로 봐서 내려가시면 네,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판정받은 거 없고요. 요즘 이렇게 특기사항 점검란도 이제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네, 특기사항 점검란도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청색도 괜찮다고 하셨으면 이 차량으로 해드렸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보이고 있고 옵션은 거의 안 들어간 거의 깡통 모델인 것 같고 계기판 변경된, 네, 계기판 한 번 변경된 모델 맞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이 구백육십만 원 정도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차량도 청색 구백칠십. 근데 이제 흰색으로 가려니까 확실히 이 포터나 기아 봉고쓰리에서도 청색보다는 흰색이 조금은 인기가 더 많고요. 금액도 인기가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초장축의 스마트 등급, 얘 차랑 똑같은 건데 연식은 십칠 년 사월 좋고 천오십만 원 책정이 되어 있네요. 이 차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캡 초장축 스마트고요. 십만 오천 킬로미터 오토매틱 점검 확인이니까 확인되고요. 흰색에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 뭐 사용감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시트는 이쪽에 이제 해진 부분이 있는 차량이 많은데 요거는 해진 부분 없고 뒷좌석도 해진 부분 없는 것 같고요. 핸들 가죽에 뭐 핸들 리모컨이나 이런 건 전혀 들어가지 않는 모델이고요. 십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도 일할 때 쓰신 차량인데 이 정도면 뭐 크게 나쁜 컨디션은 아니라 생각이 들고요. 오디오 달려있고 열선 시트에 핸들 열선 달려있고, 물론 차량을 이제 직접 보러 가시게 되면 저희와 함께 이제 손님이 오시면 직접 보러 가서 에어컨 컴프 상태는 이상이 없는지, 앞유리 깨짐 흔적은 없는지 이런 거 이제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고요. 하체도 직접 리프트에 띄어서 부식이 있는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보이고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이 차량은 단순 교체가 이렇게 삼박은 아닌데요. 양획다의 본넷까지 단순 교체가 있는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고 미세누유 판정받은 건 없습니다. 특기사항란에도 뭐 특별한 이건 없네요. 이렇게 따졌을 때는 처음에 보신 요 곤색 차량이 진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 차량은 단순 교체도 없는 차량이었으니까 이 차량이 메리트가 있고 이거는 단순 교체가 있는 차량이다. 십육 년 칠월에 이 차량은 골드입니다. 골드에 십만 사천천백십만 원이니까 이렇게 또 들어가 보시면 골드이기 때문에 등급은 좋은데 이 차량의 또 단점은 보이시죠? 계기판이 아까 보신 차량이랑 아까 보신 차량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 차량이랑 처음에 보신 청색 이 차량이랑 다르죠? 계기판이 구형 계기판입니다. 그런데 등급은 골드면 좋긴 해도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간 거하고 똑같고요. 좀 오디오가 좀 화면이 넓게 들어가는 것 이외에 크게 장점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차량도 사고 단순 교체는 전혀 없는 차량에 미세누유 판정받은 게 없는 깨끗한 차량이긴 해요. 근데 계기판이 구형 버전인데 천백십만 원이면 어, 흰색을 꼭 찾는다고 하시니까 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 처음에 본 이 차량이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미세누유였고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이제 청색도 괜찮다고 하시면 이 차량을 바로 추천해서 네, 직접 차를 살펴보러 갔으면 되겠죠? 하지만 이게 싼 차라고 해서 너무 이 차량에 대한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게, 막상 차라는 건 실제로 가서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이 무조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 골드까지 봤죠? 그러면 다음에 모던입니다. 좀 가격이 올라갔죠? 십칠 년 오월에 구만 팔천에 천백구십. 용도 이력 없고 차량도 한번 살펴보면 이 차량은 단순 교체가 있네요. 모던이면 등급은 낮은 등급이 아닌데 계기판 바뀐 모델 맞고요. 오토매틱 맞고, 옵션으로 보시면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고요. 핸들은 이렇게 일하시면서 까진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근데 이 차량의 단점은 앞 삼박이네요. 아까 보신 차량은 이 지지대는 안 먹은 차량이었는데 양 휀다의 본넷, 워낙에 이 포터나 봉고 쓰리들이 이 양 휀다라고 해봐야 요거랑 요 본넷이랑 양 옆쪽에도 요거기 때문에 조금만 앞쪽에 살짝만 데미지가 있어도 웬만한 승용차는 범퍼만 교체하면 끝나는 것도 이제 앞삼박이 나올 경우가 많긴 해요. 사고도 중요하겠지만 엔진과 미션 상태의 컨디션이 어떤지를 꼼꼼하게 살피는 게 맞는 거겠죠. 요로 차량 천백구십만 원의 앞삼박인 차량. 이 차량은 외판 교환에 무사고급이라고 하면 무사고가 아닌 거예요. 무사고가 아니라고 볼까요? 말 나온 김에. 무사고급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를 무사고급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죠. 네, 이건 잘못된 겁니다. 이런 차량은 아예 그냥 제외. 열애입니다. 탈락이에요. 탈락. 그러면 완무의 일 인 소외 상태 양호. 사실은 이렇게 써놓은 차량들이 컨디션이 좋을 확률이 제일 많아요. 천이백오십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금액이. 근데 구만 칠천 킬로미터에 십칠 년 팔월 주행한 차량이고요. 계기판 새로 바뀐 계기판 맞고요. 오토미션 적용되어 있고 핸들 열선, 열선 시트까지 있고요. 바닥도 진짜 깨끗하네요. 타이어도 깨끗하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을 사서 지금 이때까지 본 차, 제가 검색한 차 중에 이 차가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그냥 표면 데이터상으로는 그렇고요. 이 차량도 물론 실질적으로 가서 이 차량의 엔진 미션 상태를 점검해보고 카센터 가서 점검을 해봐야겠죠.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외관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 엔진 미션도 좋더라는 게 어, 십 년 된 저희 딜러 생활로서는 데이터입니다. 거의 실내가 깨끗하게 유지해서 타시는 분들이 차량 소모성 부품도 관리를 잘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보시면 외판도 뭐 이건 딜러가 외판을 관리해서 깨끗하게 도색해놨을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해놓은 게 한계가 있거든요. 이렇게 뒷유, 뒷좌석 쪽에 이렇게 짐 싣고 다니는 더블캡이 많아서 이렇게 플라스틱 쪽에 흠이 있는 차량들은 좀 많으니까요. 핸들 까진 거 좀 보이고, 전체적으로 제가 깨끗하고 얘기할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쪽에 보시면 막 먼지 확 껴있고 청소 아예 안 하고 타는 차도 많은데 진짜 깨끗하잖아요. 블랙박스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블랙박스는 있어 보이고요. 일단 바닥이 깨끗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적재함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이 차량도 보시면 실질적으로 보면서 한번 차량을 살펴봐야겠죠. 천이백오십만 원, 십칠 년 팔월에 구만 칠천 천이백오십만 원. 사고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판정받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지금 이까지 내려왔단 말이죠. 천이백오십까지. 점점 점점 가격 올라가겠죠. 근데 차량 한 번만 볼게요. 너무 연식이 좋아서요. 십구 년 일월에 칠만 구천 천이백오십구. 거기다 모던. 차량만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더블캡 맞고요. 오토 맞고, 계기판 바뀐 모델 맞고, 아, 사고죠. 네, 필러 먹은 사고에 양쪽에 사고. 그러니까 십구 년 일월에 천이백오십에 완전 무사고면 사실은 이 차를 구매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이때까지 십칠 년, 십팔 년 모델들도 이 금액이랑 비슷하게 들어왔으니까요. 근데 이 차량은 사고차이기 때문에 네, 조금 찝찝한 감이 있죠. 저는 사고차가 무조건 나쁘다고 말씀드리진 않아요. 사고차인 걸 모르고 무사고차 금액에 구매를 하시면 문제가 되지만, 수리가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잘 된 차량들은 찝찝한 마음이 드시지만 운행하는 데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만큼 또 사고가 있는 만큼 감가된 금액에 구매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요. 현재로서는 사고 없는 기준에서 이 차량이 가장 돋보이긴 하네요. 이 차량이 가장 돋보였고, 그냥 저런 거 다 따지지 말고 사고 없고 신형 계기판에 가장 싸게 나와 있는 건 수원 기준에 이 차량이었습니다. 구백육십만 원 처음 해본 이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이 가장 금액적으로 저렴한 차량이었고, 이 차량은 탈락. 탈락이라 보단 예, 이 차량은 계기판이 이제 구형이니까 탈락. 이 차량은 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사고가 있으니까 탈락. 이 차량은 제가 아까 추천한다고 했던 그 차량입니다. 차량이 좀 애매하네요. 금액이 너무 벌어지긴 했죠. 십칠 년 팔월과 십육 년 십일월 같은 형식으로 나온 차량인데 금액이 이렇게 벌어지면, 이 차량이 엔진 미션 상태만 괜찮다고 하면 사실은 흰색을 찾는다고 하셨지만 이 차량이 너무 메리트 있는 차량이란 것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해서 포터 더블캡 기준 현재 수원에 나와 있는 차량의 시세로 한번 살펴봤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훨씬 많은 차량이 있지만, 네, 금액이 뭐 천삼백, 천사백까지 가는 거는 사실은 이제 뭐 크게 의미가 보여드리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까지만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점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 언제나 중고차 문의가 오면요, 이렇게 저희도 딜러 전산을 통해서 먼저 데이터적으로 검색을 하고 괜찮은 차량이다 싶으면 실질적으로 이 차량이 있는 곳으로 가서 실차 검수를 합니다. 어, 외판은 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험하지는 않는지, 타이어 상태는 어쩐지, 이런 포터나 기아 봉고 쓰리는 펌프에 고질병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추운 날에 가더라도 에어컨 바람과 추운 바람이 들어오는 건 구분할 수가 있거든요. 그 바람이 잘 나오는지도 확인을 하고, 펌프를 켰을 때 거기서 미세하게 떨리는 또 소음이 있어요. 그 소음 나는지도, 벨트 소리가 나는지도 확인을 하고, 시트 찢어진 부분은 없는지 확인도 하고, 그런 것까지 다 괜찮다고 싶으면 카센터까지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에서 리프트 띄어서 부식된 곳은 없는지, 누유가 심하진 않는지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하나하나 차량을 찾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한테 문의 주신 포터투 더블캡에 대해서 한번 시세 체크를 해봤고요. 포터투 더블캡 말고도 기아 봉고 쓰리라든지 여러가지 화물 차량도 정말 많이 팔아봤기 때문에 내장탑, 더블캡, 뭐 트윈, 뭐 더블, 더블캡 뿐만 아니죠. 뭐 윙탑까지 취급하지 않는 차량이 없기 때문에 궁금하신 화물차 있으시면 언제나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살펴보고 이렇게 영상으로도 제작해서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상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